합니다. 어, 이 사주는 을사년에 경진월에 을묘일에 태어났는데 시는 이제 모릅니다. 뭐 삼 주만 가지고 해설합니다. 어, 이 사람은 저 을목으로 태어났는데 진월에 태어났어요. 그래서 어, 여기를 보니까 이제 을모, 을묘, 을묘 이런 이제 부부 풍파가 따른다는 것입니다. 이런 을묘는. 그래서 아시다시피 이제 이 사람은 지금 사주가 누구냐면은 전 충남도지사 안희정 씨입니다. 안희정 씨. 안희정 씨가 인터넷 보니까 육십오 년 오월, 오월 일일로 나오네요. 음, 그렇게 되면은 지금 이제 사, 을해 대운을 살아요. 을해 대운을 살고 이제 무술년인데 올해가, 근데 운이 참 나쁘네 보니까. 여기 보니까 사에 충이 돼서, 에, 요거는 이제 손, 저기서 뭐야, 아랫사람을 조심해야 된다. 상관 아랫사람을 조심하고 문서를 조심해야 된다. 문서. 문서 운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진술충이 이렇게 돼서 진술충이 됐고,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이 사람이 아시다시피 지금 재판 중이잖아요. 재판 중이니까, 어, 여기가 사회충이 되니까 관재수가 있다. 아랫사람을 조심해라. 문서, 서류를 조심해라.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운이 참 나쁘게 간다. 삼십구 이후부터는 운이 잘 가다가 이제 충이 되니까 이제 부딪힌 거예요. 이 사람도 과거에 민주화 운동하다가 감옥에도 갔다 오고 그랬어요. 어, 그래서 여기 사주를 봤더니 역시 착하게 나옵니다. 착한 사주인데 그거 여자를 잘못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잘못됐는데 자기 운이 나쁘니까 또 그렇게 됐고, 그 여자도 또 강력한 여자가 그 젊은 사람인데 한번 이혼했고 이혼을 일찍 했더라고요. 그리고 어, 육 급으로 그 직급을 주었어요. 육 급이면 엄청 높습니다. 지금 구 급도 되기 어려운데 육 급을 주었으니 그 직장을 좀 욕심도 났을 것이고, 도지사가 하니까 거절하기가 어려웠다. 그 이력을 펼칠 때 내가 방어하기 어려웠다. 그런 식으로 지금 재판에서 지금 투쟁 중인데, 국민 정서는 구속시켜야 되는데, 에, 전부 이제 무죄로 나오니까 난리가 난 거죠.
그래서 딱 사주를 봤더니 이게 사에 충이 되면 문제가 돼요. 이 문서가 깨졌다. 아랫사람을 조심해라. 이게 아랫사람입니다. 아랫사람을 조심하고 말 조심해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관재수가 있다. 또 이걸 이렇게 되면은 이것이 여자예요. 여자 때문에 손재수가 있다. 여자를 조심해라. 이것도 여자예요. 여자를 조심해라. 손재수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건데 지금 딱 돌아가는 운하고 일치가 되네요. 음, 여기서 운이 서른아홉 살 이후부터는 운이 지금 잘 간다. 그래서 이 사람 대권까지 도전할 입장이 있는데 크게 실망했죠. 도지사가 여자를 폭행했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그 여자도 문제고 좀 안희정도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담배나 뭘 사왔으면은 방에서 사오라고 했으면 그 호텔을 안 들어가야지. 호텔 들어가면은 뭐 위험하다고 봐야 되잖아요. 이제 그런 것 저런 것도 다 판사들은 무죄를 한 거예요. 그러나 중, 국민 정서에서는 이해가 안 가죠. 운을 봤더니 그렇게 좋지가 않네요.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이 지금 오십네 살인데 오십아홉 살부터 이 십 년이 아주 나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정치력을 끝났다. 이미 소문도 잘못 났지만 운때가 끝났네 보니까. 여기 오십구 대 십 년이 아주 운이 나빠요. 어, 그래서 이 사람은 정치력은 재기하기 어렵고 너무너무 큰 사건이니까 그래서 국회의원 되기도 어렵고 이제 국민의 마음을 다 벗어났으니 뭐 그래서 힘든 역경이 있다 이제 이렇게 봐져요. 어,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건데 좀 이 사람이 육십오 년 사월 육십오 년 사월 일일생, 육십오 년 사월 일일생, 육십오 년 음력으로는 사월 일일생이네요. 음, 사월 일일생으로 보면 지금 이달에가 깜짝 놀라는 달이에요. 음력으로 칠월 달에. 이제 다음 달에가 충이니까 이제 깨져요. 그리고 여기 십일월 달에가 이 사람이 몸이 좀 아플 것 같습니다. 십일월 달에 가면은. 예, 십일월 달에 가면 몸이 좀 아플 것 같은 생각이 들어가는데 여기, 여기 가면은 음, 어쨌든 금년 운이 별로 안 좋아서 지금 이렇게 가고 있는데 에이고 참 조심들 해야 되죠. 조심들.